아, 전화해야겠다. 자, 오케이. 여보세요?
어, 왜?
블랙 섀도우, 빨리 와. 지금 긴급 상황이야. 지구가 파괴될 것 같아.
알았어.
오, 벌써 왔네?
예, 난 블랙 섀도우.
예.
뭐야, 일단 그냥 갖다 버릴까?
어.
아, 일단 가자.
나 슈트를 아직 안 입었어.
아, 나도. 나 수트 좀 입을게.
나 슈트 좀 가지고 올게.
왔다.
집에다가 내두고 왔어.
응. 난 슈트 다 입었는데. 음. 음. 아, 뭐 할 거 없나? 어, 그래. 뭐지? 섀도우 입고 왔어.
아, 슈트 입고 왔지.
후이.
투명 슈트야, 근데.
나도. 아니, 나 뻥 보이지.
야, 잠깐만. 커튼 걸쳐봐.
왜?
역시 내 상대로구만. 빨리 가자. 빨리 타.
어, 나는 걸어갈게.
아니, 원래는 크, 엄청 크고 빨라.
음, 나도 빨라.
네가 보이는 대로만 보이지. 살짝만 타봐.
아, 난 그냥 갈 거야. 후이, 후이.
아이, 참나. 알았어. 에. 자, 가자. 야, 야, 거기까지 가지 말고 여기에 아까 한 명 있거든? 여기 바로 있네.
어, 뭐야? 괜찮아?
아, 음,
어, 뭐야? 어딨어?
투명 인간인 것 같은데?
아, 야, 투명인간 아니야. 보여.
한 명은 투명 인간이고. 빨리 너도 싸워.
무기가 없는데? 내가 어디 있다. 한 명은 죽였어. 또 한 명은 투명인간이 아닌데.
알았어. 어쨌든 좋아야. 훈련이야. 자, 일단 이제 훈련에 방해될 이런 거 치우자.
아, 주충석이! 난 주충석이.
한다.
아, 난 주충석이라고 있어. 아.
헛! 오, 뭐야? 오, 뭐야? 헛! 파!
어.
자! 차! 자!
팍팍.
에.
치용.
훈련 종료.
오케이.
이제 악당이랑 싸우러 가볼까?
난 좀 쉴래.
아.
왜?
폭탄이야.
뭐?
수도 없이 오네.
먹어봐봐. 또 나왔어?
아!
왜?
폭탄!
변신 왜 이렇게 하고?
변신! 스파이더맨! 야! 아씨, 이제 차 타고 후퇴해야겠다.